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sales funnel에 대해서 좀 뭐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 스토리라인의 예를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sales funnel이 뭐냐 라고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지난 시간에 이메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자, sales funnel이 뭐냐? <clears throat> 여기다가 광고를 붙여서 여기 사람이 어딘가 있어요. 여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여기 무슨 뭐 각자의 뭐 자기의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아무튼 있어요. 여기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 뭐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뭐 낚시한다고 할 수도 있고 마케팅 한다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지만 이 사람을 광고로 관심을 끌어서 이 사람이 yes를 하면은 여기서 squeeze page라고 해가지고 squeeze page에서 이 사람의 이름과 이메일을 받고 그리고 여기서 sales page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money site에서 돈을 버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저희가 또 알아봤었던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메일을 받은 걸 가지고 이메일로 <coughs> 시퀀스를 짜서 결과적으로 이 사람을 일로 모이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온라인 sales funnel이라고 해요. 이게 sales funnel이에요. 이게 온라인에서 무슨 제품을 팔던지 뭐 조그만 뭐 나는 핸드폰을 팔던지 아니면은 뭐 나는 그 서비스를 팔던지 다 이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무슨 현상이 나타나냐? 여기서 실질적으로 사람이 그 personal하게 개입이 돼야 되는 게 이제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뭐 그건 좀 다른 토픽으로 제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전화를 직접 해서 closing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나중에 들어갑니다. 근데 아무튼 가격이 <clears throat> 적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거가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업을 이거를 사신다고 하면은 나는 웹사이트 만들어 가지고 나는 웹사이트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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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이런 기능을 만들어 놓고 무슨 사진 이쁘게 찍어야지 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만 작전을 짜신 거고 4804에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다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이거를 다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일단 sales funnel을 이해를 하셨고 그 다음에 그러면 광고를 만들 수 있는 거에 제가 예를 하나를 이걸 여기 있는 들어가는 걸 예를 하나씩을 보여드리고 도움이 될 만한 웹사이트를 하나를 좀 보여드리고 제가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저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은 제가 그 life coach, dentist예요.
제가 치과 의사예요. 치과 의사인데 광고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임플란트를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고 쳐요. 광고에다 붙이는 거예요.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광고 내용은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께서 몰랐던 사실 네 가지 이게 있다고 쳐요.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꼭 보셔야 될 네 가지 뭐 이런 광고가 있다고 쳐요. 이 광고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가지. 그래서 여기서 주기 전에 여기서 네 가지가 있으면 여러분께서 이메일과 이름을 주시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께 이 네 가지가 전달해진 그 전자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자책을 여기서 보내준다든가 아니면은 여러분께 무슨 여러분께서 세미나를 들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께서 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여기 내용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squeeze page에서 이 가치, value라고 하죠. 이 가치를 이 name 이름과 정보랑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뭐가 일어났죠? 내가 사람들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아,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이 네 가지가 중요하구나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서 이거를 클릭한 사람들은 하는 얘기가 yes, 네, 저는 관심 있어요. 안 클릭하고 넘어간 사람들은 못 봤던가 아니면은 no, no 한 거죠. 난 필요 없어. 난 임플란트 필요 없어. 이렇게 한번 걸러지게 되는 거죠. 이것도 또 들어와서 본 사람들은 아, 그래. 나는 내 정보랑 내 이메일을 줄 만큼 나는 이 정보를 알고 싶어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sales page로 가는 거예요. sales page로 가서 아, 이 정보에서 네 가지를 봤는데 이 네 가지를 보고 나서 우리 치과에서 보면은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 가게로 전화해 주시면은 임플란트 하나당 가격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해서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하고 나서 sales page까지 보고 나서 여기 가기 전에 뭘 하죠? 나 바로 안 살래. 생각을 해야 돼. 가서 나간 다음에 구글이나 무슨 네이버나 뭐 이런 데 가가지고 또 조사하겠죠. 임플란트 회사 주변에 뭐가 있나, 뭐 가격은 뭐가 되나. 그때부터 정보를 이제 searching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이미 저한테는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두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 사람은 까먹겠죠. 그래, 어디 가서 이런 임플란트 4개를 준다는 웹사이트가 있었던, 임플란트에 알려주는 4가지 정보를 주는 회사가 있었는데 어디였지? 이제 잊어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 너무 정보가 많으니까. 그런데 사업가로서 이제 이 사람의 추천을 받았잖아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ABC 양, ABC 군, 뭐 네 가지의 정보는 잘 보셨나요? 뭐 문제는 없나요? 제가 도와드릴 분은 없나요? 근데 또 다음 시퀀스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 다음 이 이메일로 제가 임플란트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과 뭐 어느 나라별로 뭐 가격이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또 다시 오겠습니다. 임플란트가 옛날과 지금과 어떻게 기능이 달라졌는지, 부작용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걸 보여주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다가 보면은 이 회사에 대해서 이해를 계속하고 노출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 사람들에게 그 믿음이 쌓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스토리라인은 대충 설명을 드리면 이래요. 모든 회사나 제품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 전략을 다 짜놓고 이제 영업을 시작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여러분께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예였습니다. Dentist의 경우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놀래킬 수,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보, 그리고 어떻게 이 사람들의 정보를 받기 위해서 무료로 아니면 가치를 전달해 주기 위한 뭔가의 소스가 있어야 되고, 받았을 경우에도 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도와줄 수 있는 가치로운 정보 혹은 뭐 실제로 뭐 제품을 보내줄 수도 있고요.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일즈 페이지에서 내가 왜 사람들이 나온지, 요거는 이제 카피 관련된 얘기고요. 그리고 convert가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실 때 웹사이트 하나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되겠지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왜 내가 이 사람들에게 가치를 전달하고 내 전문성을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 전체 그 strategy 좀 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오늘 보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러분께 하나 좀 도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기서 이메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은 저희가 자동화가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뭐라고 하냐면은 auto responder라고 해요. 자동적으로 이메일을 보내면은 몇 시간 지나고 나면은 이메일이 갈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잘 쓰는 네 가지 웹사이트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쓰는 영상은 영상이 된다. 웹사이트는 MailChimp. 제 생각에는 가장 가격은 저렴하고요. 처음에 시작하면은 2,000개까지는 무료고 그 다음에는 뭐 규격 사이즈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한 달에 10불씩 아니면은 뭐 이렇게 프로 버전은 199불. 그리고 저는 사용해본 그 Aweber 500개까지는 19불씩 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29불, 49불. 가격도 저렴하고 여러분께서 동포대학을 통해서 보고 계신 그 뭐지? 폼은 이거를 쓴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많이 쓰는 Constant Contact라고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가격이 개수가 다른데 20불, 45불. 인터페이스가 좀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Constant Contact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뭐 1불, 2불 정도 비싸지만 그리고 안에 commit 해야 되는 시간이 그 뭐지? 그 contract이 좀 다를 거예요. 그리고 또 네 번째로는 GetResponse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시간당 그 월당 15불에서 45불. 근데 제 생각에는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 사람 하나 쓰기 시작하면은 거기 계속 연결해서 다른 그 캠페인, 다른 웹사이트에 관련된 캠페인들을 계속 갖다 붙일 수가 있으니까 뭐 하기에 따라 뭐 그리고 팀이 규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다시 보여드리면 MailChimp라는 데가 있고 Aweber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Constant Contact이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뭐 GetResponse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설명드렸던 이 autoresponder를 할 수 있게끔 자동화 시켜주는 이런 사이트니까 제 생각에는 여러분께서 웹사이트만 있으셔도 아니면 웹사이트 WordPress 같은 경우는 subscribe를 얼마든지 자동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걸 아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그 동포대학 안에서 파트너 프로그램 안에서는 참고로 이 Responder를 안 쓰고 그냥 WordPress랑 Gmail만 가지고 어떻게 제가 작업을 했었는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autoresponder를 쓰지 않는다 할지라도 규모가 작을 때는 얼마든지 WordPress를 가지고 이 프로세스만 이해하시면은 얼마든지 무료로 사용 이 전략을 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께서도 시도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파트너십 프로그램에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직접 저처럼 이렇게 정보를 사업을 판매를 하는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시고 아직까지 autoresponder를 안 써보셨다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린 그 네 가지 중에서 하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 sales funnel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는 좀 더 다른 뭐 세일즈 관련된 영업 관련된 얘기를 좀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